할렐루야. 우리 주위 돌아보시면서 마라나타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마라나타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마라나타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마라나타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오늘은 에스라 칠 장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개혁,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지금의 우리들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 속 에스라서를 통해서 본 이스라엘은 역사 속에 모진 고난을 겪고 쇠락의 길로 빠져 들어가게 되고 세계사 속에 초강대국으로 기록되는 바빌론, 지금의 이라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빌론 군대의 침공으로 이스라엘의 성읍과 성전은 초토화되었고 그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후로 유대인들의 칠십 년 포로 생활이 지난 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사왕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입니다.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하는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참으로 놀랍고도 황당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이방 왕인 고레스가 자신의 이름으로 칙령을 내리면서까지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던 것일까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이어서 우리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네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와 이사야 선지자에게 예언하신 바벨론 이후에 바사, 즉 페르시아 왕국이 세워지고 이때 이스라엘은 풀려날 것이며 파괴된 성전을 중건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정확하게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이처럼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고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역사는 사람들이 이루어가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배후에서 세상 모든 역사를 이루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 비씨 오백삼십구 년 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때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약 사만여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로 돌아오게 되고 스룹바벨의 지도로 예루살렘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다시 드리고 비씨 오백삼십육 년 성전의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의 극심하고 악랄한 반대와 방해로 인해 성전 공사와 성읍 공사는 중단되게 됩니다. 이로부터 십육 년 후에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격려와 자극으로 비씨 오백이십 년 성전 재건이 재개되고 사 년 후인 비씨 오백십육 년에 이 두 번째 성전이 봉헌되고 유월절이 회복되게 됩니다. 비씨 오백삼십구 년 스룹바벨의 지도로 일 차 포로 귀환 후 칠십구 년이 지난 비씨 사백오십팔 년 바사왕 아닥사스다 일 세 때 학사 겸 제사장인 에스라는 두 번째로 약 이천 세대 정도의 포로들을 이끌고 귀환하게 됩니다. 이처럼 일, 이 차 포로 귀환을 통해서 돌아온 유대인들은 대략 오만여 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벨론에 살던 전체 유대인들의 수를 삼백만 명으로 추산하면 이백구십오만 명은 남고, 그리고 이 남은 사람들은 아마도 칠십여 년의 포로 기간 동안 어느 정도 이제 그곳에 익숙해져 있고 터전을 잡은 그 기반을 포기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직 십오 퍼센트 정도인 오만여 명만이 천오백 킬로미터나 되는 긴 여정을 특별한 다른 교통수단 없이 오직 걸어서 강도떼가 득실거리는 길을 따라 이스라엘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들의 이 험난한 귀환은 종교의 자유를 찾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남왕국 유다에서 잡혀간 베냐민 지파, 유다 지파, 레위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북왕국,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는 몇 명이 섞여서 들어왔는지는 모르지만 공식적으로 그들은 잃어버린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귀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의 새로운 출발을 의미했습니다. 이들은 과거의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교제와 화목의 장소인 성전 건축이 무엇보다 시급했었던 것입니다. 성전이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생활에서 차지하는 비중과 의미는 매우 큰 것이었습니다. 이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신약시대에는 구원받은 우리가 성전이고 이 성전된 자들, 즉 믿는 자들의 모임인 교회가 구약의 성전이 신앙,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비중과 의미가 있는 것과 같이 신약시대의 교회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비중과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개혁, 개혁. 지금 개혁 많이 얘기 나오죠? 구약시대 때 그 개혁, 그것을 우리가 보고 지금 이 시대의 개혁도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나라의 개혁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며, 우리 교회의 개혁은 어떻게 이루어야 되는 것이며, 개인의 개혁은 어떻게 이루는 것인지를 우리가 살펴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포로 귀환의 지도자인 에스라는, 첫 번째는 스룹바벨이었죠. 두 번째는 에스라가 지도합니다. 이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유대인들의 상황이 에스라가 섬기는 하나님의 가르침에 비추어 유다와 예루살렘이 어떠한지를 조사하라는 명령을 받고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성전을 위해 필요한 것이 있거든 무엇이든 왕실 금고에서 충당하도록 제국을 다스리는 재무관들에게 공식 명령을 내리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이방왕인 아닥사스다 왕이 철저하게 에스라를 도울 수 있었던 것은 물론 배후에 계신 하나님의 역사였으나 아닥사스다의 마음을 움직인 직접적인 사람은 바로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였던 겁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보낸 조서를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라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에스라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아멘. 이방 왕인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를 하늘의 하나님의 가르침에 밝은 학자이자 제사장이라고 표현합니다. 비록 이방 왕이었지만 아닥사스다는 에스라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이야말로 지혜 중에 가장 큰 지혜임을 알고, 그래서 아닥사스다는 에스라가 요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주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는 자의 힘은 바로 에스라와 같은 것입니다. 그가 비록 포로 신세로 자기와는 전혀 다른 신을 믿는 이방 왕 밑에 있는 삶이었지만 그가 처한 환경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그의 그런 모습을 통해 아닥사스다 왕은 하나님이 실제 살아계신 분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모습을 보이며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신실한 하나님의 종 에스라가 돌아와서 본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습은 그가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고 바닥에 주저앉을 정도로 어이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제사장과 레위인들까지 포함하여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방 민족들과의 관계를 지속하고 그들의 저속한 음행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들의 딸을 그들에게 시집보내고 그들의 딸을 며느리로 맞는 거룩한 자손이 이들 이방 민족과 뒤섞이고 있었고, 더군다나 그들의 지도자들이 이 하나님에 대한 반역에 앞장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종교적, 도덕적으로 타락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만이 예견되는 이런 상황에서 에스라는 이제 이스라엘이 살 길을 찾아야 했고 그 살 길을 찾아 회개하며 이스라엘을 개혁하게 됩니다. 이때 에스라가 택한 개혁은 예배 회복과 성경 읽기였습니다. 먼저 그는 사람들을 이끌어 하나님을 예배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야말로 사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한 가장 전인적이고 포괄적인 행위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선물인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라는 우리의 정체성이 우리 안에 깊이 새겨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너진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개혁의 첫 번째가 바로 예배 회복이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우리 개인이 회복되고 우리 국가가 회복되는 개혁의 첫 번째는 예배입니다. 어떤 문제로 고민하십니까? 어떤 문제로 낙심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속히 예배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든 예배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문제로 안고 있던 대부분의 것들은 예배 회복을 통해 해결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무너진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개혁 두 번째는 성경입니다.
아멘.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그들을 인도하는 일에 노력했습니다. 그 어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를 때에야 비로소 우리 가운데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 계속 초점을 맞춰 주목하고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 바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읽는 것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에스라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수천 년이 지나도 원리는 똑같은 것입니다. 그냥 읽는 것만으로도 성경은 우리 개인은 물론이고 교회도 이 나라와 민족도 놀랍고 신비로운 변화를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 중에 있잖아요. 러시아에 비해서 굉장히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그런 전력을 가지고 지금 전쟁을 훌륭하게 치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려오는 소리에 그 우크라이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그 자기들이 있는 전쟁터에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도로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전쟁터, 그 전쟁 폭탄이 터지는 그 안에서 기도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면 이제 그 많은 일들이 간증으로 나오겠지만 지금 전해지는 게 그래요. 도저히 이길 것 같지 않던 전쟁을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이제 우리가 새로운 이제 개혁의 시대로 이제 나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우리가 살 길은 에스라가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던 그 개혁, 바로 예배 회복과 성경 읽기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너무나 익히 알고 있는 것이라고 쉽게 넘겨버리시지 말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이 시대에 내가 살고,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살고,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살고, 인류 전체가 회복되고 살 길인 개혁을 이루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 회복과 성경 말씀을 읽고 잘 듣고 말씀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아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그분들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에 내 아들을 너희에게 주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든 정죄함과 처벌이 우리가 아닌 대속제물이신 예수님께 떨어졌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하나님은 거룩하신 동시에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의 거룩함을 더럽힐 수 없었죠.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생하시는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내려오사 인간의 아기로 태어나셨죠. 죽기에 오신 겁니다. 완벽한 인간이신 그분이 흠없는 인생을 사신 주님, 우리를 위해 흠없는 숫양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고 삼 일째 되던 날 부활하셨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셨다면 이 기도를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돕는 마음으로 다 같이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요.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죄와
예수님은 내 죄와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완결되었습니다.
완결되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이
오늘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나는 예수님 안에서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진심으로 따라하신 이 영접 기도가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신 분 구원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